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어, 팔월 이십팔일 어, 기사단전 음, 언능 쳐야 되는데 예, 빨리 쳐보겠습니다. aniweabs 여기 만났네요. 음, 아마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아마도. 그 다음에 여기는 바지집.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발판, 깡공발판 됐고 가겠습니다. 일 코인. <clears throat>
흔적을 찾는 건 어렵지.
오케이,
너의 가슴에 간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됐고요.
내 추적을 피할 수는 없지.
잡고
목표를 쓰러뜨린다. 임무 완료. 야,
벗길 수 있을까요?
그대는 상처 입을 것이다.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저면면.
당신에 대한 분석은
시발.
아, 또 게임 귀찮게 하네.
모두 끝냈습니다.
어떻게 처리해줄까?
<laughs> 에이. 어, 나이스. 제세스 쳐주네.
꿰뚫어주지. 지원 요청한다.
원한다면
와, 미친.
도전인가? 받아주지.
와, 이거 빗나갔어. 개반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텐데요.
아, 파벨 다음 판에 쓸라 그랬는데.
아직 부족하네요.
내가 돕겠다.
에이. 에이, 파벨 다음 판에 쓸라 했는데.
아, 몸 좀 풀어볼까? 눈 감을 때가 왔군.
교월몽이야.
모두에게 적의 숨을 끊어내 힘을 나눠줄게.
속증 받고.
백.
이제 더 자비는 없습니다. 나는 승리할 것이다. 아니, 승리해야만 해.
음,
권한 요청 모두 승인. Limit 해제.
삼스.
돌격!
빗나갔고요.
누구 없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스톨번 쓸게요.
상대해주지. 모든 것을 부숴. 천천히.
또 교몽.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제 지겨운데?
또 교몽. 미친놈인가?
여기야.
또 교몽.
이 힘을 보아.
와, 일 잘하네. 오케이, 일 코인 클리어.
더 많은 죽음을 보여주지.
오케이. 요거는 예, 요건 요렇게 하겠습니다. 요거 요렇게 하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노리야!
속집이었네요.
이제 내 실력을 보여줄게. 여왕님을 무시하지 말라고!
삼수 쓰고 공버프 받고 이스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각오해라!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군요.
반격 나이스. 저항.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음, 어차피 터지니까 그니까 이거 칠게요. 반격.
자,
화상 맞고 헝 나이스.
날 똑바로 봐.
오케이.
허무하게 지는 잘 가라.
<clears throat> 딜 많이 잘해고, 잘해주고 있어요.
특별히 고안해낸 비책을 보여드리죠.
화상 맞은 상태로 죽으면 바구니 안 터지거든요. <clears throat> 오케이. 바구니 안 터지고
파멸의 발소리가 들리네.
크라우 피 딱 적절하네요.
아, 난 꽤 비싼 몸이라고.
그러면 여기 쳐주고 <clears throat> 나이스 기절.
어?
답을 찾을 때로군요.
어... 여기 칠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크라우로 말 타고.
어디 한번 달려볼까? 승리는 눈앞에 있다.
아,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후회하실 텐데요.
화상 쓸게요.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군요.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기절.
클로에가 간다.
나이스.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도발. 아, 뭔가 아름다워요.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화상 한 개는 풀릴 거고.
주문은 결정했어?
채티.
캬?
기절 나이스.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슬슬 시작해볼까?
뒤로 밀고요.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자,
평타. 마지막 맥클병 망치.
여왕님 등장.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이스. 좋습니다. 일라 가볍게 잡아주고. <clears throat>
오늘 내 상대는 누구지?
바죄집.
반격의 시간이야.
어둠이 때로는
삼스.
구원이 되기도 하지.
백.
오케이, 하나 갖고.
이제 더 자비는 없습니다. 너희의 소중한 동료들도
음,
한 명씩 없애주지.
좋아요.
배검 강림.
도와줄래?
핫!
오케이.
자,
오케이. 좋습니다.
좀 싱거운걸?
마지막 한 코인 남았네요. 그냥 이렇게 할게요. 예, 귀찮습니다. 지면 지는 대로. <clears throat>
내가 누군지 알아? 전부 끝내주마.
속도가 애들 느리네요. 오케이. 어, 속도가 반격이고.
저 더러운 것들은
오케이.
갈기갈기 찢을 시간이야.
하찮군. 이 힘을 보아.
성장 권한으로 명령한다.
음, 삼스 좋아요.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
랑디가 빨리 안 죽어서 오히려 좋네요.
당신의 긍지를
음, 오히려 좋아요.
부숴드리죠.
그럼 오니아 터지고 쇼를 했을 텐데 그냥 이거는 평타 치겠습니다.
오늘 내 상대는 누구지? 자, 가보자.
오케이.
여기야. 즐거워.
선사할 것은 파멸뿐.
오케이, 다음. 믿음의 바죄집. 삼스 맞고요.
반격의 시간이야.
음, 좋아요. 기절?
이것도 버틸 수 있을까?
도적 중인가봐요.
격의 차이를 보여주지.
딜릴리아스겠지? 음,
후회도 늦었어요.
나름 세네요.
아, 난 꽤 비싼 몸이라고.
음, 이거 크라우 맞겠다. 나이스.
어디 한번 달려볼까?
릴리아스를 확실히 밀고.
돌격한다!
침략자에게
크라우가 몸 맞주고.
처벌만이 있을.
음, 좋아요.
날 건드린 대가는
자, 고적중 바사르. 오케이.
승리를 향해.
오케이.
주문은 결정했어?
어, 여기서 뭐 아무거나 때려도 상관없긴 하겠다. 여기 치자 그냥.
캬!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어, 시구로 사이스였나요? 아티를 잘 안 봤는데 한 번 더 맞을게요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지절이었네요.
우선은 가볍게.
아, 좋습니다. 어, 피 이제 적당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던져보시죠.
기분 전환용으로 쓸만할까 했는데 시시하네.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봐줄 생각은 없어요.
그냥 막 패줍니다. 예.
이제 내 실력을 보여줄게.
평타 빗나가고요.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달리면 끝나죠?
언제까지 버티나 보도록 하지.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케이.
공격해라!
내가 나설게.
좋아요. 오케이.
눈 감을 때가 왔군.
삼스 왔죠? 좋습니다.
후회도 늦었어요.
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좋아요. 예.
승리와 영광은 항상 나의 것이지.
이렇게, 예, 코인 세 개 다 썼고요. 어, 얘네가 일곱 개를 다 써도 이길 것 같네요. 네. 아무튼 오늘 기사단전, 네, 재밌게 잘 했고요. 네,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